안녕하세요 여러분. 익숙한 배경이죠? 제가 자연광에 져서 2층으로 다시 올라왔는데 자연광 촬영은 진짜 아침에밖에 안 되더라고. 오늘 메이크업은 제가 최근에 무무를 올렸는데 겨쿨딥 모브 퍼플빛 메이크업을 해달라는 요청이 진짜 많아서 할 것이고, 여기서 보니까 이 다크서클 또 이 얘기하게 되네. 이게 잘 보이나요? 보이나요? 미쳤죠? 근데 렌즈를 지금 다른 거 끼고 왔거든요? 얘가 시에스타 퍼플 렌즈 그리고 리얼리쉬 그레이. 메이크업 마지막에 마음에 드는 걸로 바꿔볼 거고 이제 메이크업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요즘에 홍조 같은 게 잘 올라오고 피부가 아주 따끈따끈해가지고 요거를 파운데이션이랑도 섞어 바르고 얘랑도 아주 잘 바르는데, 제가 최근에 하고 나간 베이스 조합이 진짜 완벽했거든요? 근데 그거 또 오래 나갈 일이 있어가지고 한 번만 더 테스트해보고 그때도 통과하면 겨울 베이스 조합으로 갖고 오겠습니다. 얘가 진짜 쌩얼에 그냥 얘만 바르고 나갈 일은 전 없지만 학생들이나 그냥 직장인들, darkening 너무 많이 오는 분들이 베이스로 바르기에 너무 괜찮고 가볍고 그래서 요즘 아주 최애시다. 오늘 파데 조합은 요 두 가지를 쓸 건데, 사실 SHISEIDO가 비비 색깔이고 얘를 지금 날씨에 쓰기엔 살짝 건조하단 말이죠. 근데 얘가 파운데이션 색깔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딱 손목 발색만 보면 얘가 파운데이션이고 얘가 비비인데 사실 얘가 SHISEIDO고 얘가 셀퓨전씨다. 네, SHISEIDO 파우더 색깔 안 예뻐서 고민이셨던 분들 훨씬 맑아졌죠, 색감. 괜찮더라고. 제가 여름에는 유분이 아직 미친 듯이 많은데 겨울에는 조금씩 건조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나한테 이런 날이 올 줄이야. 그리고 이 헤라 파운데이션 브러쉬 진짜 좋아요. 제가 스파츌라나 아니면은 그 스파츌라형 브러쉬를 안 좋아하는 이유가 너무 딱딱하고 이 외곽 라인 쪽에 띠가 둘러져서 그게 뭔가 블렌딩이 잘 안 된다? 그 띠가 이렇게 단계가 나눠져 있는 느낌이 저는 싫어서 안 발랐었는데 얘는 기존 애보다 확실히 커팅 자체도 둥글고 파운데이션, 꾸셀 파운데이션의 모질이랑 웨이크메이크 파운데이션의 모질의 중간 단계 단단하지만 부드러움. 그리고 한 톤만 더.
얇게. 애초에 제 베이스 자체가 얇진 않죠. 근데 여기서 뭔가 피부가 더 적나라하게 잘 드러나는 것 같고 전 그냥 너무 자연광이 너무 하얗고 쿨하게 나와서 뭔가 더 현실적이지 않다라고 느꼈어요. 제가 거울로 본 색감과 카메라로 본 색감이 살짝 달랐어. 눈썹은 지금 그리고 왔고 오늘 메인 섀도우는 요 샤넬 49 사용해줄 건데 제가 지난번에 퍼플 뭐 샀다 했던 게 요겁니다. 전체적으로 모브 브라운인데 모브보다는 좀 더 퍼플빛이 나는데 확실히 베이지야. 요런 애매한 애고 베이스 섀도우는 홀리카 로즈토프 사용해줄게요. 굉장히 은은한 느낌으로 눈두덩이랑 연결되게 좀 이따 블러셔랑도 같이 연결할 거거든요. 오늘 살짝의 홀리데이 느낌도 낼 건데 우선 이 컬러랑 이 컬러 그냥 섞어서 쌍꺼풀 라인까지 발라. 조금 진한 느낌을 내고 여기에 제가 평소에 잘 안 쓰는 펄도 조금 뿌릴 건데 저는 글리터 쓰는 게 그렇게 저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좀 별로더라고요. 눈 뒤에 음영, 앞머리도. 그리고 그레이시 모브를 쓸 건데 그레이시 모브가 지금 그냥 모든 온라인에 품절이더라고요. 제가 네이밍 마켓 11월 18일에 하기로 했거든요. 그 전에 영상을 올려서 여러분들한테 구성이나 혜택 다 알려드릴 건데 여러분 이 마켓만을 위해서 싱글 섀도우 컬러를 또 뽑았거든요. 근데 질감이랑 펄이 더 좋아졌어. 난 개인적으로 이번 게 더 마음에 들어. 이렇게 하고 블랙 펜슬로 연결해서 일자로 쭉 찢어줄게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요 블링키 10mm를 한 5칸 붙여줄게요. 제가 블링키만 지금 한 6통 가까이 비웠는데 또 품절인 거예요. 그래서 빨리 품절을 어떻게 좀 해주시면 어떠실까.
여기 이 컬러만 사용해서 언더 점막 중앙 쪽에 좀 더 진하게 색감이랑 같이 밑트임 해주기. 근데 여기 앞쪽이 너무 지저분해지지 않게 일자 느낌 잘 살려주면서 트여줄게요. 오늘의 펄은 얘 사용해서 두 개 중앙에 밑에 퍼플을 발랐기 때문에 이 펄 자체가 핑크여도 굉장히 퍼플처럼 빛나기 때문에 너무 많이 섞지 마세요. 펄은 많이 섞을수록 탁해지고 지저분해지니까 섞어도 한 두 개 정도? 요렇게 하고 중앙에서 앞쪽까지 살짝. 이게 앞이 저처럼 많이 트여 있으신 분들, 아웃라인이신 분들은 여기 눈 안쪽, 위쪽까지 넘어가서 펄을 바르게 되면 눈이 아무리 진하게 해도 맹해 보이거든요. 이렇게 선을 특히 잘 정리해주면서 아이 메이크업을 해라. 하이라이터 진짜 많이 썼는데 어떻게 산 거 하나도 안 썼냐? 요렇게. 왜? 홀리데이는 홀리카 마스카라. 얘만큼 또렷한 게 없어. 뿌리 부분 위주로. 저 이거 새거 똑같잖아요. 나 이번에 올영 세일하면 이거랑 몇 개 그러니까 몇 놈만 팩에. 제가 이번에 바이레도 섀도우 팔레트를 샀는데 여러분들 홀리데이 화장품 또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은 어떤 걸 사실 예정인지, 어떤 걸 사셨는지 저한테 꼭 공유 좀 해주세요. 저는 샹테까이 블러셔 살려다가 그냥 못 산 사람 됐고요. 없던데? 그냥 공홈에 바로 그냥 쏜살같이 달려갔더니 오늘 마스카라가 좀 망한 것 같은데? 개망한 것 같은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저는 이렇게 들쑥날쑥한 높이를 안 좋아하거든요. 허허. 저희 고양이가 애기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 다리 밑에서 쭈쭈비를 해달라고 손가락을 달라고 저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 마이크에 이 그르릉 소리 들어갈라나? 옴브레누디의 핑크를 이 애교살의 색감을 좀 더 넣어주는 느낌으로 뒤에까지 연결해서 한 번 더 넣어주고, 제가 반대쪽 눈 이렇게 한쪽 눈 해봤는데 반대쪽 눈 하고 오겠습니다. 크크.
Oh yeah. We break up and make up, blow up and hook up. Can we just get back? I know that I'm a handful. 가끔은 정말 미안해. Even I don't get myself sometimes. 용서해줘 내가 밉다 하면. 변명하자면 I just want the best for us. 널 사랑해서 너무 불안해. 날 절대로 놓지 말아줘. Oh baby. We break up and make up. 그만해 이런 다툼. Blow up then hook up. 또 괜찮아지니까. We just get back. 아무렇지 않게 baby.
여러분, 이렇게 하면 지금 이쪽 눈도 하고 왔는데 이쪽이 더 예쁘지 않아요?
Oh, I don't wanna
좀 색감 자체도 렌즈 때문에 더 소프트해 보이고 쿠쿠야? 해서 이쪽 그 퍼플 렌즈로 갈아 끼고 오겠습니다. 제가 이거 이사배님 Get Ready With Me 보고 반해서 손민수한 건데 진짜 색감 진하게 넣으면서 좀 smoky한 메이크업 하는 사람들한텐 진짜 예뻐. 예쁘죠? 제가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블러셔를 matte를 쓸까 glow를 쓸까. 근데 그 무물에서는 matte, 완전 찐 matte에 저채도 블러셔를 써달라 라고 해가지고 우선 블러셔는 요 matte를 쓸 거면 요 두 조합을 생각했고 glow를 쓸 거면 요거를 생각했거든요. 얘가 르넥트라는 브랜드의 lip and cheek인데 생각보다 손으로 발랐을 때 쫀득쫀득하거든요. 근데 볼에 올렸을 때 발색도 잘 되는데 광감도 잘 살아서 호호. 베이스로 클리오 히든 로즈 사용해서 전체적인 여뮤스러운 느낌을 넣어주고 지금 렌즈 자체가 살짝 dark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블러셔 베이스부터 너무 어두운 걸로 하고 베이지빛, 브라운빛 많이 들어간 걸로 한다? 그러면 그냥 피부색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저한테는 또 one 메이크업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히든 로즈, 저는 cool tone들한테 메이크업 해준다 하면은 이것도 꼭 갖고 다니고 그다음에 아까 섀도우로 썼던 얘가 쿠쿠야! 그만할까? 얘를 눈 좀 더 가까운 곳에 음영인 듯 넣어줄게요. 작게. 근데 애초에 히든 로즈를 발랐기 때문에 이 브라운빛이 눈에서만큼 올라오진 않는단 말이죠. 쿠쿠야! 그만! 이렇게 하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mute보단 deep 느낌도 나고. 제가 보통 핑크톤 메이크업을 많이 안 하긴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뭔가 제 스타일의 핑크 mute를 보여준다 하면 이 두 개 조합? 아주 괜찮고, 오랜만에 컬러그램으로 코끝, 콧대도 너무 얇지 않게 또 오랜만에 완전 꾸꾸꾸 스타일로 이 정도까지 돼야 저한테 꾸꾸꾸거든요. 한 80? 그레이시 모브 그대로 아랫입술 둥글게. 이 메이크업 자체가 deep하기 때문에 이 평상시에 얘로 이렇게 full로 그리면 진짜 이상했는데 전반적으로 잘 이렇게 버무릴 수 있죠잉? 그리고 lip base를 안 한 이유가 뭐냐? glow로 overlip을 할 거기 때문에 이 blush 컬러 먼저 사용해서 윗입술에 그냥 발라. 그냥 overlip을 얘로 하는 거지. overlip blending을. 쿨한 베이지 느낌이고 세피아 컬러 발라줄게요. 얘가 그냥 deep tone, 어두운 거 잘 받는 사람은 진짜 예뻐. 근데 이 NAMING lip은 이 베이스 lip 자체를 matte한 거나 무스 타입을 바르고 올리는 것보다 그냥 맨입술 자체에서 glow 타입으로 blending 해가는 게 훨씬 이 광도 잘 살고 이 색감의 어두운 분위기를 해치지 않는다 그래야 되나? 뭔 말인지 알죠? 이렇게 앙큼 점까지 찍어주면 오늘 메이크업 끝이고, 궁금하신 점이나 보고 싶은 메이크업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열심히 찾아보면서 연습도 하고 있으니까 11월에 또 커버 메이크업 많이 올릴 거거든요. 어쨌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Just wanna get to know ya. 이미 시작된 걸.